이번 시간에는 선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과 자본이 어느 정도 발전한 국가에서는 다 선거로 정치 지도자를 뽑죠. 그래요. 선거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시장과 자본을 파괴하는 정책을 만든 이들이 누군가요? 선거로 뽑힌 정치인들이죠. 그래요. 선거를 좀 알아야 되겠죠. 원래 선거가 도입된 목적은 뭔가요? 정치 영역에서 권력을 사리사욕을 위해서 사용하지 못하게 하고 생산 기능을 회복하기 위해서 선거라는 제도를 도입한 거죠. 원래 취지는. 근데 어때요? 선거로 뽑힌 이들이 오히려 시장과 자본을 파괴하는 행위를 서슴지 않고 저지르죠. 그래요. 도입 목적과 정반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이 선거로 인해서. 선거로 뽑힌 이들이. 그럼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문제인가 한번 들여다봐야 되겠죠. 그래요. 원래 선거는 권력 소유 방지, 정치 영역 사유화 방지를 위해서 도입된 거죠. 생산 기능을 회복하기 위함이죠. 그래요. 시장과 자본의 발전을 위해서 원래 도입된 거예요. 좋은 제도예요. 근데 결과는 정반대라는 거죠. 그 내용을 자세히 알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현실에서 선거는 어떤가요? 선거는 좋은 제도지만 현실에서는 선거는 권력을 얻는 과정인 거죠. 권력은 누가 얻나요? 사람이 얻는다는 거죠. 그래요. 사람이 얻는데 권력을 얻기 위해서 보통 어떻게 하나요? 집단을 이루죠. 혼자서 얻기는 어려우니까 집단을 이루어서 얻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정당이 생기는 거죠. 권력을 얻기 위해서 모인 사람들이 정당인 거죠. 그래요. 선거를 뽑으니까 뭘 해야 되나요? 선거 운동을 해야 되는 거죠. 보통 선거 운동이라 하지만 뭐 홍보죠, 홍보. 홍보를 하는 거죠. 우리 정당은 어떤 정당입니다. 이런 홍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당선이 되고, 당선이 되면 정치 영역에 정당이나 이제 정당 소속된 사람들이 참여하게 되는 거죠. 현실에서는 이런 권력 획득 과정이 있어요.
그러면 정당이나 정치인의 목적은 뭔가요? 정당이나 정치인의 목적이 생산 기능을 회복해서 시장과 자본을 발전시키자인가요? 아니라는 거예요. 선거는 생산 기능을 회복하여 시장과 자본의 발전을 위해서 도입되었지만 초기에 정치 영역에 참여하고자 하는 이들의 목적은 권력 획득인 거죠. 당선 내지 집권인 거예요. 당선 내지 집권은 권력을 얻는 과정인 거죠. 그래요. 이런 얘기는 뭐 아는 사람들 다 아는 거죠. 그래도 한번 확인해 보자면 김무성 전 국회의원이 뭐라 했나요? 최근에 한 말이죠. 정당의 최고 가치는 집권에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정당의 최고 가치는 집권에 있다. 김무성 전 국회의원은 새누리당에서 당대표도 지냈죠. 그래요. 정치인들은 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직접적으로 얘기하냐 안 하냐의 차이지, 권력을 잡고 싶어 하는, 권력을 최고의 자기 삶의 목적으로 삼죠. 정당도 그렇고 정치인도 그렇고. 그런 사람이 아니면 뭐 정당 가입 같은 거 안 하겠죠. 정치 행위를 할 이유가 없는 거죠. 나름대로 그냥 의견은 있다 치더라도 그렇게까지는 안 하죠. 생업에 종사하지. 그래요. 김무성 전 국회의원은 이제 대한민국에서 보수라고 불리는 당에 소속되어 있었죠. 소속되어 있죠. 그래서 자기 당에서 만든 대통령을 탄핵했다 해가지고 탄핵의 책임자라면서 욕도 많이 듣고 있어요. 김무성 전 국회의원. 유승민 전 국회의원도 있죠. 둘이서 이제 보수당을 망친 사람들이다 이렇게 욕을 많이 먹고 있어요. 그래요. 김무성 전 국회의원은 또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나를 욕하느냐. 박근혜 대통령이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요. 다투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김무성 전 국회의원과 유승민 전 국회의원을 싫어하죠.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이 뭐예요? 뭐가 문제인가요? 전체적으로 보면 윤리의식이 낮아요. 어느 당 사람들이건 간에.
책임은 누가 있나요? 실제로. 박근혜 전 대통령과 김무성 전 국회의원과 다른 사람들 다 있는 거죠. 다 있는 거예요. 다 있는 건데, 좀 대한민국 사람들이 좀 이렇게 책임감이 약하고 비정해서 그런 거예요. 책임감이 약하고. 자기 당에서 대통령 만들었으면 잘못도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같이 책임지고 사과하고 그렇게 책임지는 게 윤리적인 거지, 책임을 안 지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게 되는, 그게 맞죠. 다 그래요. 예로부터 보면 대한민국에서는 보면 대통령도 집권에 도움이 안 된다 생각하면 당에서 어떻게 해요? 쫓아내버리죠. 대통령이고 뭐고 필요 없는 거죠. 옛날에도 그랬어요. 물론 탈당이라는 형식을 취했지만 이회창도 이제 보수당을 이끌 때 집권에 도움이 안 된다 싶으니까 그냥 쫓아내버렸죠. 김영삼 대통령. 그리고 또 누구예요? 열린 우리당에서도 노무현 대통령이 집권에 도움이 안 된다 생각하니까 쫓아내버렸죠. 물론 탈당이라는 형식을 취했죠. 박근혜 대통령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책임을 안 지려고 그러는 거예요. 집권을 위해서는 책임을 안 지려고 하는데 윤리의식이 낮아서 그런 거예요. 전체적으로 다 그래요. 좀 잔인한 면도 있는 거죠. 비정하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대한민국 동방예의지국이라 하면서 윤리의식이 높은 척하지만 윤리의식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사실은. 매우 바닥이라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요. 그런 비정한 사람들이 뭐 겉으로는 국가를 위한 척 한다지만 뭐 위하는 마음이야 있겠죠. 이런 것들을 신경 안 쓴다는 거예요. 그렇게 뭐 자본을 파괴하든 시장 기능을 훼손하든 자기한테 자기가 권력을 잡거나 자기 정당이 권력을 잡기 위해서라면 뭐 국가가 어떻게 되든 상관없다 생각하죠. 실제로 그래요. 뭐 마음 한 구석에는 뭐 양심이 찔리더라도 뭐 크게 중요하게 생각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요. 그럼 이런 상황에서 선거를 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인기인이 선출되겠죠. 인기인은 어떤 사람들인가요? 국민들이 탐욕을 자극하고 탐욕을 만족시키는 사람을 뽑을 가능성이 상당히 커지는 거죠. 국민들이 정신을 차리고 있지 않으면. 그래요. 어떻게 되나요? 결국 인기 있는 법 제정, 인기 있는 정책 집행이 되는 거예요. 시장을 훼손시키면 멋있게 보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래요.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면 시장 조절 기능에 의해서 공급돼서 해결되게 하면 되는데 그렇게 안 하죠. 각종 세금을 부과하고 규제를 하면서 마치 시장 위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런 정책들을 계속 쏟아내는 거죠. 그 결과는 어떻게 되나요? 딴 나라를 보거나 대한민국을 보거나 다 마찬가지죠.
6시 반.
사실 결과가 안 좋다는 거예요.
아, 8시 반.
그런 걸 하면 할수록 더 안 좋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요. 그런 식으로 한다는 거예요, 정치인들은. 그래요. 그래서 어떤가요? 선거는 불완전한 제도라는 거예요. 선거는 불완전한 제도인 거예요. 대부분 국가들이 잠깐 이제 정신 차릴 때 빼고는 대부분 비슷한 과정을 겪죠. 그게 왜 그래요? 선거제도의 취지는, 선거제도의 도입의 취지는 좋은데 선거에 참여하는 이들이 문제가 있는 거죠. 둘 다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거죠. 둘 다 선거제도 취지는 좋지만 선거제도에도 뭔가 문제가 있고 참여하는 이들 역시 문제가 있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근데 참여하는 이들의 문제는 어떻게 보면 당연할 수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권력을 잡는 게 최고의 가치니까 그런 거죠. 그래요. 그 선거가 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게. 그래요. 그럼 선거제도를 도입했을 때 성공의 조건은 뭔가요? 국민들의 의지와 지적 수준이 좌우되겠죠. 아무리 자기가 인기를 끌려고 시장을 기능을 훼손하고 자본을 파괴하려고 해도 국민들의 의지가 그런 걸 못하게 하면 어떤가요? 할 수 없는 거죠. 그런 사람은 정치 영역에 들어갈 수가 없겠죠.
국민들이 의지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선거가 성공하려면, 선거제도로 성공하려면 반드시 국민들이 의지가 있어야 돼요. 그 의지는 뭔가요? 시장과 자본을 발전시켜야 한다는 의지가 있어야 돼요. 확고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의지에서 파생적으로 나오는 의지가 뭔가요? 시장 기능을 훼손하고 자본을 파괴하는 죽여야 한다. 확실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인기인이 안 되는 거예요. 인기인이란 건 뭔가요? 시장 기능을 훼손하고 자본을 파괴하려는 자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의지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거죠. 국민들이. 안 그러면 이제 점점 점점 멸망의 길로 가는 거예요. 국민들이 정신 차릴 때까지 정신 차리면 어떤가요? 빨리 정신 차리면 많은 것을 잃은 정도에서 끝나고, 늦게 차리면 멸망하는 거죠. 여러 차례 얘기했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국민들이 지녀야 할 의지가 반드시 국민들의 의지가 반드시 필요해요. 시장과 자본을 발전시킨다는 의지가 있어야 돼요. 그 시장과 시장 기능을 훼손하고 자본을 파괴하는 이는 죽여버린다라는 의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집권 중에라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런 이가 발견되면 죽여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상한 이들이 이상한 주장을 하면서 정치 주장을 못 하겠죠. 그런 사람은 정치 영역에 참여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의지가 중요한 거예요. 항상 의지가 중요한 거예요. 그 의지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고 항상 그래요. 또 국민들이 정치 영역에 대해 지녀야 할 지식이 있는 거죠. 많은 지식이 필요 없어요. 뭐 구체적인 정책을 만들려면 많은 지식이 필요하겠지만 국민들은 한 이 세 가지 정도만 알면 돼요. 정치 영역은 원래의 생산 기능을 회복하고 수행해야 한다. 이걸 알아야 되겠죠. 정치 영역은 집단이나 개인의 욕망을 실현하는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원래의 정치 영역 역시 원래의 생산 기능을 지니고 있다 했죠. 고대부터 그 생산 기능을 수행해야 되는 거예요. 훼손된 게 있으면 회복하고. 그렇게 국민들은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뭔가요? 생산성을 증가시키고 무역을 통해 풍요를 달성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해요. 왜 이런 거예요? 자본을 파괴하면서 풍요를 누린다는 건 불가능한 거예요. 자본이 왜 그래요? 삶의 터전이기 때문에요. 소득을 발생시키는 것이 자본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본을 파괴시키면 풍요를 누릴 수 있다. 다 거짓말이에요. 마찬가지죠. 시장을 훼손하면서 풍요를 누릴 수 있다. 다 거짓말인 거예요. 그건 불가능한 일인 거예요. 시장에 바탕한 자본이 소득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시장에 바탕한 자본만이 소득을 발생시켜요. 소득을 발생시키는 곳이 없어요. 착각인 거예요. 그런 곳은 없다는 거예요. 생산성을 증가시키면 어떻게 되나요? 100만 원에 10개 생산하는 걸 50만 원에 10개 생산하면 어떻게 되나요? 가격이 떨어지죠. 풍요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무역 역시 생산성을 증가시키는 효과와 같다고 얘기를 들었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대부분 사람들이 소비하는, 또 가난한 이들이 소비하는 필수품을 생산성을 증가시키고 무역을 통해 풍요를 달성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정석인 거예요. 화폐를 올려서 자본을 파괴시킴으로써 풍요를 달성하는 건 불가능해요. 왜 그래요? 한번 그 최저임금을 살펴보세요. 최저임금이 올라간 거. 한 1990년대 최저임금 얼마인가 한번 보세요. 90년대 한 2,000원 정도 했겠죠. 지금 얼마예요? 한 8,500원 정도 하죠. 한 4배가 넘게 올라도 가난이 해결되나요? 화폐로는 가난을 해결할 수 없다는 거예요. 자본만 파괴되는 거예요. 90년대에 2,000원 해서 예를 들어서 한 100, 어떻게 되나요? 2,000원이면 하루에 한 10시간에 2만원, 한 4, 50만원 벌던 사람은 가난했지만 그 당시에 200만원 벌던 사람은 잘 살았겠죠. 근데 현 시대에 200만원 버는 사람이 잘 사나요? 아니라는 거예요. 화폐로는 달성이 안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자본을 파괴하는 결과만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요. 또 뭔가요? 복지할 여력이 생기면 계획을 잘 세워 가난한 이들을 구제한다는 생각을 가져야 되겠죠. 마치 여력이 생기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행사하면 어떻게 된다 했죠? 국가는 부채를 지게 되고 세율을 높이게 되고 그러면 자본이 파괴된다 했죠. 국민들이 세금을 더 부과해야 되고, 그러면 자본을 형성하고 자본을 위해 써야 할 돈이 안 쓰이게 되는 거죠. 자본이 점점 파괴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요. 선거로서 이제 민주정치 제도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결국 뭐예요? 국민들의 의지와 국민들의 지적 수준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국민들의 의지와 지적 수준이 낮으면 어떻게 되나요? 어느 국가든 베네수엘라처럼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처럼 되고 다 그렇게 흘러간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뭐 선거 외에 다른 방법은 없는가? 다른 제도는 없는가? 더 좋은 방법은 없는가? 기본적으로는 없겠죠. 기본적으로 없다기보다는 어떠한 제도를 도입하더라도 결국 사람이 하기 때문에 사람이 잘못되면 방법이 없는 거예요, 사실은. 국민 전체가 타락했어요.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도 방법을 생각 한번 해볼 수는 있겠죠. 뭐 어떤 방법이 있나요? 선거를 만능이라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절대적인 어떤 방법이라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선거가 왜 도입됐죠? 사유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도입된 거예요. 그 정치 영역의 사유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도입된 거죠. 선거만 그런 기능을 한다는 게 아니에요. 시험도 가능해요. 시험 역시 사유화를 방지하잖아요. 시험을 쳐서 하고, 또 예를 들어서 뭐 임기가 있으면 어때요? 마찬가지로 사유화가 안 되는 거예요. 선거하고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 국회의원은 선거로 시험을 뽑아도 사실은 되는 거예요. 엄밀하게 얘기하면. 정당 같은 것도 없애버리고 시험으로 뽑고 임기로 해서 한 뭐 5년이든 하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도 똑같은 결과, 뭐 더 나을 수 있는 거죠. 인기는 안 되겠죠. 그래요. 오히려 더 나은 것 같아요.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는 거예요. 한 10년 하게 해도 돼요. 한 시험 해서 10년 하고, 또 시험 쳐서 시험 10년 하고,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또 다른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사법부를 완전 독립시키면 되겠죠. 시험으로 뽑은 사법부는 예를 들어서 검찰청이나 법원이 있죠. 두 개를 완전히 독립시켜버리면 돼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선거로 뽑히지 않은 이들이 정치 영역의 일부를 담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건 왜 그런가요? 그러면 막 인기 위주로 막 정책을 집행하고 그러면 재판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요? 불구덩이에 떨어져야 할 쓰레기들은 불구덩이에 던져버리고 그런 정책은 다 무효화시킬 수 있는 거죠. 법도 그렇고 그렇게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그럼 사법부가 사법부가 그럼 그 정도의 권력을 가지게 되면 사법부 타락하면 어떡하냐. 대한민국에서도 그러죠. 그럼 사법부가 타락해서 공수처를 만들어야 된다. 실제로 법으로 제정했죠. 타락했는지 타락 안 했는지 <laughs> 난 모르겠다마는 뭐 그런 얘기 하는 거는 어느 곳에서나 타락한 이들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뭐 과연 대한민국에서 그렇게 심각한 정도인가, 뭐 일부 타락한 거를 뭐 이렇게 뭐 좀 전체로 이렇게 타락한 것처럼 한다는 거죠. 공권력 행사가 그렇게 타락해 있나 이런 것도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왜 그래요? 부패가 있을 수 있고 인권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범죄자들은 항상 사법부에서 인권 침해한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범죄자는. 그렇죠. 어느 나라 범죄자든 뭐 자기를 조사하는 이들이 인권을 지킨다라고 얘기는 안 하잖아요. 미국만 보더라도 공권 행사 과정에서 사람들 죽고 그러잖아요. 그런 거에 비하면 대한민국은 또 그렇게 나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요. 원래는 완전 독립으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공수처는 뭔가요? 사법부를 장악하는 거죠. 장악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 거죠. 반대로 가는 거예요. 그것도 잘못된 거예요. 완전 독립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완전 독립은 뭔가요? 지금은 뭐 입법부나 대통령이 임명하죠. 사법부 구성원들을. 그런 것도 다 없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필요 없다는 거예요. 완전 독립하면 또 부패할 수도 있고 인권 윤전할 수도 있는데 그거 어떻게 하냐? 그럴 가능성은 없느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그럼 사법부를 견제할 수 있는 장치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간단한 장치. 뭐 예를 들어서 탄핵한다거나 문제가 있는 사법부 구성원들을 탄핵한다거나, 탄핵하면 재판을 또 사법부가 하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경우에 한해서 뭐 예를 들어서 입법부에서 수사하고 그 탄핵된 재판관을 수사하고 심판할 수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실제로 뭐 대한민국 그 입법부에는 특검 이런 게 있잖아요. 뭐 언제 그 정도만 견제하면 된다는 거예요. 물론 이런 거는 굉장히 전문적이죠. 방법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굉장히 전문적인 영역인데 한번 그냥 이런 방법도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본 거예요. 뭐 이 방법이 절대적인 방법이라는 게 아니라 이런 이런 방법이 있다 생각해 보는 거죠. 그래요.
그래요. 어쨌든 간에 뭐 사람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뭐 어떤 제도를 하든 간에 사람이 잘못되면 잘못되는 거죠. 전체 국민 타락하는데 어떻게 막을 수가 있겠어요. 심판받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요. 당연한 거예요. 안타까워할 이유도 없는 거죠. 뭐 벌 받아야 될 인간이 벌 받는 거지 뭐. 같은 공동체에 속해 있다 해서 뭐 어쩔 수 없다는 거예요. 그죠. 안 갔으면 좋긴 하겠지만 천벌 받아야 될 인간들은 천벌 받는 게 또 절대자의 뜻이잖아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